어떤 투자와 경제에 대해서 한번 어, 재밌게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어, 우리 자라나는 우리 학생들을 제가 보면 뭐 가슴이 아파요.
강의 중이신 것 같아.
왜냐면 어, 지금 우리가 자본주의에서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제 자본주의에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거죠.
네.
짠, 우리가 돈 같은 거.
오.
오.
야, 야, 역시 대부분 달라.
우리가 이제 돈에 대해서 배우기가 사실은 굉장히 힘들죠.
주머니에 그냥 취향만 마세요.
우리 학생들이.
네.
그래서 오늘 어떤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또 우리가 이 자본주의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한번 어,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어, 돈 다루는 일만 굉장히 오래 했는데요. 이제 돈 다루는 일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어, 우리가 이제 단순하게 생각하면 돈이 많고 많으면 부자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네.
또 돈이 적으면 뭐 살기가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조금 더 본질적으로 우리가 어, 얘기를 하면 이 돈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를 더 잘 이해를 하면 우리가 훨씬 더 자본주의에서 살아가는 게 쉬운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 내가 부자가 되겠어, 내가 돈을 많이 벌겠어 이게 아니라 화폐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어, 훨씬 더 살아가기가 좋은 거죠. 어, 우리가 돈에 대해서 사실 여러분들 다 많이 궁금해 하시지 않나요? 궁금하세요?
네. 네.
어떻게, 어떤 게 궁금하세요? 돈에 대해서. 돈 딱 생각하면 뭐가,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수표.
어? 어떤 거?
수표.
아, 신사임당? 그럼 여러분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다 부자라든지 아니면 잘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살아 생각할 때 자본주의에서 잘 산다 라고 하면 뭐죠? 앞으로 뭐가 되고 싶은 거지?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거죠.
네.
그거에 대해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자본주의에서 잘 살아갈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아니요.
생각하기 어렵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지금 기회 속에서 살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다들 엄청나게 잘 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기준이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자본주의에서 훌륭한 사람이 돼서 잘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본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뭐 진로를 정한다, 앞으로 내가 뭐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은 물론 꿈도 있지만 어떤 자기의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돈이 어떻게 생겨났느냐, 이 화폐가 어떻게 생겨났느냐가 더 중요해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자, 여기 제가 오만 원짜리 보여주잖아요.
네.
이거가 왜 중요한 거예요? 왜 가치가 있어요? 오만 원짜리가? 그런 거 생각해 보셨어요?
아니요.
이게 사실 종이잖아.
네.
어? 마음에, 어, 예, 사실은 돈이 종이잖아요.
예. 예. 아, 예.
근데 우리는, 어, 이거 세 개만 있으면 얼마예요, 지금?
십오만 원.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그잖아. 왜냐면 이게 그냥 여러분들 뭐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 종이잖아요.
네.
종이에다 그냥 인쇄를 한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왜 이게 값어치가 있느냐? 우리가 저 돈다발이 있잖아요. 우리가 뭐 생각하는, 아까 뭐 제가 보고 슈퍼개미 백억 이렇게 했었는데 막 오만 원짜리 저 다발이면 그 저거, 저것만 해도 한 지금 한 삼억쯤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삼억 넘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저렇게 봤을 때 저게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우아하지만 저거는 결국은 본질적인 건 뭐예요, 여러분?
종이.
종이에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뭐냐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에는 부자와 가난, 그리고 돈이 있는 자 없는 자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는데, 본질적으로 부자라고 하면 결국은 이걸 많이 갖고 있는 건데, 이건 결국은 뭐죠?
종이.
종이죠, 종이.
아, 마음이 아파요.
중요한 포인트예요. 근데 여기서 이 종이의 값어치가 어디서 생겨나고 왜 사람들은 저 종이를 갖기 위해서 다들 어, 그렇게 막 이렇게 집착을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재밌는 영상을, 돈을 우리가 찍는 걸 한번 보면서 한번 구경을 해보죠. 자, 우리가 돈을 찍는 과정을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와.
자, 우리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왜 이 영상을 보여주냐면, 화폐라는 게 저렇게 돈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렇게 그냥 찍으면 되는 거예요.
네.
저렇게 봤을 때는 어때요? 값어치가 엄청 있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별로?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화폐라는 게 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어, 값어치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하잖아요. 어떤 생각까지 하냐면, 이 종이가 과연 가치가 있, 언제까지 있을까? 그런 생각도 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쓰는 화폐는 저렇게 여러분들 어, 정부와 한국은행에서 어, 이제 조폐공사죠. 한국조폐공사에서 돈을 그냥 종이로 인쇄를 해서 그냥 저렇게 찍으면 되는 거예요.
네. 와. 와. 참 신기하네.
우와.
와.
나
신기하네. 와.
먹을 것 같다.
아, 먹을 것 같아. 와.
와,
아,
그래서 돈이 결국은 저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저렇게 하고. 자, 돈이 여러분들 이제 화면에 봤을 때 저렇게 돈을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지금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냐면, 돈 자체가 귀한 게 아니라 돈은 하나의 교환되는 상품이다. 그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돈의 일생을 우리가 보면요, 이렇게 아까 전에처럼 만들어져서 어, 종이 돈을 오래 쓰다 보면 돈이 낡겠죠. 돈이 낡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보도블록으로 재활용되는 거죠. 이 오만 원짜리 운명 결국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모두 우리의 발에 이제 깔고 다니는 걸로 여러분 재활용이 어, 돼가는 거죠.
처음 알았어요.
그죠? 여러분 중요한 거죠. 처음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부자와 가난한 자, 그리고 돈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이런 건 사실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일 소중합니다. <laughs> 돈의 일생을 보면 이렇게 쭉 어, 가는 거죠.
처음 알았어.
그러면 우리가 돈이라는 게 왜 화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주면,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조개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중국 돈 같은 경우에 이렇게 표시를 했죠. 아주 옛날입니다.